안녕하세요. 히말라야 아니지, 현지 시간입니다. 오늘 히말라야 안나푸르나 서킷 삼 일째입니다. 여기는 차메이고요. 어제 거의 잠들기 직전에 전기가 들어와서 거의 그냥 전기 없는 삶을 살았습니다. 하루 동안. 근데 전기는 들어오는데 아침에 뜨거운 물은 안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얼굴 세수만 아주 간단하게 했습니다. 점점 상태가 안 좋아지고 있죠. 근데 생각보다 그렇게 춥진 않았어요. 아직도 침낭은 사용은 안 했고 이불만 그냥 두껍게 덮고 자니까 괜찮더라고요. 아침에 모모를 달라고 했는데 모모를 먹고 한 일곱 시 반쯤에 출발을 할 것 같습니다.
Yesterday in the morning we start from Kathmandu to uh, Besaha, then change change the jeep and then come to here.
베시사라? 아, 예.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Yeah, yeah. You are going up?
Yeah, I'm going up.
Ah, my friend same going up.
Ah, really?
Today I think later, later.
Today up, up? Ledar? Wow, very far. I go to Upper Pisang.
A B C and then come back to Kathmandu in in ten days.
Yeah. 와, 와, 와.
Yeah.
<laughs> Very strong.
It's not so very strong, same as you.
Ah, no, no, no.
But, but the first time here.
I'm first time to, yeah, yeah. I'm to slowly, slowly.
Yes, no.
<laughs>
To study.
Bistari, yes.
You understand, yeah.
<laughs> Yeah, I know Bistari.
<laughs>
모모라는 네팔 전통 음식입니다. 우리나라 만두랑 뭐 똑같아요. 근데 제가 감자 모모를 시켰거든요. 그래서 안에 아마 감자가 들어가 있지 않을까. 으깬 감자에다가 약간 카레 향이 좀 나는 것 같습니다. 괜찮네요. 맛있어요. 먹고 힘내서 가보겠습니다. 제가 여기 있는 곳이 차메라는 마을이고 오늘 어퍼 피상까지 갈 겁니다. 고도가 이제 삼천 미터가 넘어가기 때문에 고산증이 올 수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최대한 천천히 천천히 한번 가보겠습니다. 음, 와, 진짜 예술이네요. 카메라에 이 느낌이 잘 안 담기는데, 와, 저 설산에 해가 쫙 들어오는데, 와, 진짜 멋있다. 와, 오늘 날씨가 맑다 맑아. 오늘 가는 도중에 브라탕이라는 마을을 거쳐서 가는데 거기가 사과로 유명한 곳이랍니다. 그래서 거기 가면 꼭 뭐 애플파이, 뭐 애플 도너츠 이런 걸 사 먹으라고 하더라고요. 근데 지금 날씨가 이렇게 추운데 사과가 날라나 모르겠네.
와, 근데 오늘 날씨가 정말 좋아요. 오늘 삼 일차인데 지금까지 중에 제일 좋은 것 같습니다. 저기 있는 저 물이 이제 빙하물, 그러니까 위에 있는 눈이 녹아서 내리는 물 플러스 계곡물, 그리고 석회 물이 좀 많이 섞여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물 색깔이 굉장히 오묘합니다. 되게 예뻐요. 아, 여기 또 사람들이 많이 오네요. 확실히 여기가 이제 차메라서 사람들이 많이 시작하는 것 같습니다. 나마스테. 저는 그 다라파니라는 곳에서 시작을 했는데, 이런 보통 유럽인들이나 이런 외국인들이 제가 어제 잤던 여기 차메라는 마을까지 지프를 타고 와서 시작하는 사람이 많다고 해요. 그래서 어제 걸을 때는 현지인 말고는 한 명도 못 봤거든요. 오늘은 벌써부터 사람들이 좀 많이 오네요. 걷다가 힘들 때는 그냥 고개만 살짝 옆으로 돌리면 됩니다. 와, 와, 저게 아마 안나푸르나일 거예요. 저거 한번 보면 한 오 분 정도 더 걸을 수 있습니다. 자, 첫 번째 갈림길이 나왔네요. 위로 올라가느냐, 오른쪽 큰 길로 가느냐. 제가 요거 사전 예습해왔죠. 찬고리, 크리스담 요 두 분의 유튜브를 보니까 오른쪽으로 가야 되는 것 같습니다. 제 기억이 맞다면요. 야, 여기 또 갈림길이 두 개가 나오는데 맵스미 지도 어플에서는 이쪽으로 가라 그래요. 근데 여기 보면 피상 가려면 이쪽으로 가래요. 그리고 제가 알기로는 요 흰색, 빨간색 표시가 있는 쪽으로 가야 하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요것도 유튜브에서 본 것 같은데 기억이 안 나네요. 요 오르막길로 올라가면 오르막이니까 내리막길로 가는 걸로. <laughs> 내려간 만큼 또 올라가야겠지만, 아, 고민되네. 촬영을 하면서 오니까 조금씩 지체되네. 아, 근데 촬영을 해야 제가 이렇게 중간에 한 번씩 서서 멋진 풍경을 보는 것 같아요. 아니었으면 그냥 땅만 보고 계속 걸었을 것 같아요. 그 오늘 목적지인 어퍼 피상이 경치가 그렇게 좋, 좋답니다. 그래서 숙소도 미리 알아놨고요. 경치가 좋다는 숙소. 모든 코스가 다 짜여져 있습니다. 그래서 마음이 좀 편해요, 어제보다.
많네요. 현지시간 아홉 시 오십오 분, 한 시간 오십오 분 만에 이 브라탕이라는 마을에 도착을 했는데요. 이게 다 사과나무인 것 같은데 앙상합니다. 애플파이는 못 먹겠네요. 아쉽다. 하, 작년에 수확한 거 창고에 넣어놓고 쓸 수도 있잖아. 여긴 것 같은데 아예 문을 안 연 것 같아요. 아, 어디선가 이 사과 향이 싹 나거든요. 아, 냄새 맡으니까 사과 너무 먹고 싶은데. 내 느낌이 오랫동안 장사를 안 한 것 같은 느낌. 실은 어제 제가 걷다가 발바닥에 물집이 났습니다. 그래서 어제 밤에 바늘로 톡 터트리고 잤는데 오늘 걷다 보니까 조금 따끔따끔 해가지고 테이프를 좀 붙이고 걸으려고요. 제가 발이 요족이에요. 요족. 아치가 좀 심한 이런 걸 요족이라고 하는데 저도 요족인지 몰랐어요. 최근에 알았습니다. 그래서 뭐 이렇게 걸을 때마다 발바닥에 물집이 좀 잘 잡혀요. 발가락 물집에는 요 테이핑 하면 효과가 진짜 좋거든요. 근데 발바닥에는 붙여도 이거 밀려서 떨어지지 않을까. 물집이 새로 또 잡혀서 뚫어야 될 것 같아요. 좀 터트리고 가야 될 것 같아. 물집 꽤 많이 났어. 크게 났어요. 좀 약간 극혐인가? 시청에 주의하십시오. 근데 소독 안 해도 되나? 겨울인데도 불구하고 이 해가 뜨거워서 그런지 엄청 따뜻해요. 딱 좋아요, 딱 좋아. 그냥 여기서 돗자리 깔아놓고 낮잠 자도 될 것 같은. 아, 너무 좋습니다. 사람도 없고. 와, 여기는 이 절벽을 깎아서 길을 만든 것 같아요, 그냥. 오, 와, 이 돌 떨어지면 어떡하냐. 빨리 가야겠는데? 그런 거 봐, 위에 금 같잖아. 언제 떨어져도 이상하지 않을. 빨리 가고 싶은데 <laughs> 가방이 무거워서 빨리 가질 못하겠네. 지금 제 머리 위에 있는 돌들이 제가 봤을 때 언제 떨어져도 어, 이렇게 다 금이 갔잖아. 근데 이걸 내가 조심히 간다고 조심히 갈 수가 있나? 그냥 무너지면 끝인데. 이런 돌이 뭐 떨어질 확률이 적다고는 하지만 영이 아닌 이상 그 확률이 제 머리 위에 떨어질 수도 있는 거거든요. 그냥 기도하면서 가는 수밖에 없죠, 이런 거는.
와, 또 위기에 봉착했습니다. 다리를 건너래요. 이거 어쩌냐. 아, 어? 야, 저기 다리 하나 더 있는데? 저기 아주 튼튼한 철교가 있네요. 허허허, Thank you. 와, 그 와중에 저기 보이는 산 기가 막힌다. 야, 여기 와서 보니까 저 다리는 너무 허술해 보인다. 이거 얼마나 튼튼해. 어, 좋아. 여름이었으면 진짜 한번 들어가 보고 싶겠다. 아, 제가 온 길이 좀 돌아온 길이네요. 아까 전에 저 다리로 건너면 산을 통과해서 조금 더 빠르게 갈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어, 저 한 분 가시네. 근데 요 그냥 일반 길로 가면 약간 돌아서 가는 것 같아요. 요게 산길이거든요. 일로 가면 뭐 별로 볼 게 없을 것 같아서 이번 도로로 조금 돌아가더라도, 와, 여기 산이 미쳤잖아요. 보세요. 요거 보면서 조금 우회해서 천천히 가도록 하겠습니다. 와, 진짜 살면서 이런 풍, 이런, 이런 풍경은 진짜 처음 보네요. 와, 아니 이게 도대체 뭐야? 이거 어떻게 이렇게 이렇게 돼 있지? 지형이? 바람에 깎여서 그런 건가? 엄청 매끈해요. 여기 사람이 깎은 것 같아. 와, 지금까지 본 풍경 중에 제일 이상합니다. 외계 행성에 온 것 같아요. 저기 설산 있고 여기는 외계 행성. 아, 돌아오니까 풍경은 좋은데 길이 너무 빡세요. 아, 힘들어. 진짜 풍경 너무 좋았습니다. 아, 지금 이쪽에는 아까 그 풍경 보이고 여기 뒤에는 안나푸, 안나푸르나 봉우리 보이고, 와, 기가 막히네요 진짜. 사 점 팔 킬로미터 남았습니다. 목적지까지. 경사가 어찌 될지 몰라서 만 두 시간 내지 체력이 많이 떨어지면 세 시간도 걸릴 수 있을 것 같고요. 그 사이에 밥을 못 먹을 것 같아서 처음으로 간식 하나 먹고 가겠습니다. 요런 거 한 네 개 사왔어요. 안 먹고 있다가 혹시라도 조난당했을 때 먹으려고 산 건데 지금 거의 조난당한 것 같으니까 먹어야 될 것 같아. 분명히 동물이 안 산다 그랬는데 원숭이 소리가 계속 들려요. 어제부터 나를 쫓아오는 건지.
별로 맛이 안 느껴집니다. 그냥 당 충전. 요거 먹으면 한 삼십 분은 갈 수 있겠지 그래도. 출발하려고 지금 현재 고도를 딱 보니까 삼천이십구 미터네요. 아, 제가 드디어 삼천 미터를 넘었습니다. 아, 고산병만 안 오기를 기도해 봅니다. 진짜 웃긴 게 아까 고도 삼천 미터를 딱 확인하자마자 조금 올라오는데 두통이 생깁니다. 이거 완전 플라시보 아니에요? 플라시보 반대 그 뭐지? 아무튼 아, 이거 완전 고도 괜히 봤네. 진짜로 진짜 요 관자놀이가 꾹꾹 누르는 것처럼 좀 아파요. 하, 아직 고도를 한 삼백 미터 더 높여야 되는데 조심스레 가보겠습니다. 괜찮겠지. 고산병 오면 안 돼. 안녕. 아, no, sorry. No 초콜릿. 가방 속 너무 깊숙이 있어. 아, 여기가 이제 분기점입니다. 왼쪽으로 가면 이제 로어 피상, 오른쪽으로 가면 어퍼 피상. Upper로 가는 게 경치가 당연히 더 좋겠죠. 그리고 제가 알아본 숙소도 upper 쪽에 있어요. 그래서 저는 upper로 갑니다. 어, 평평한 곳을 정말 오랜만에 봅니다. 그리고 그늘에 얼음이 얼어 있어요. 여기서부터 이제 조금씩 추워지나 봐요. 혼자밖에 없어서 음악 들으면서 마지막 힘내서 가볼게요. 아, 풍경이 나오기 시작하네요. 아, 아마 저기 보이는 저쪽 마을이 아닐까 싶습니다. 에너지가 거의 고갈 상태입니다. 후. 아, 한 이십 분, 십오 분, 이십 분이면 도착하지 않을까요? 진짜 마지막 힘내서 가볼게요. 아, 진짜 안 쉬려고 했는데, 아, 이 바위만 보면 엉덩이가 저절로 여기로 붙습니다. 마치 장, 자석의 N극과 S극처럼 그냥 붙어버렸어요. 안 떨어져요. 칠백팔십 미터 남았거든요. 그래서 안 쉬고 그냥 쭉 가려고 했는데, 야, 이 너무 나보고 앉으라고 이렇게 돌을 깔아놨어. 너무 너무 앉고 싶, 앉고 싶게 생겼잖아. 걷다 보면 이런 돌이 잘 없거든요. 진짜 진짜 이제 마지막으로 안 쉬고 갑니다. 말리지 마세요 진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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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가 미리 찾아왔던 숙소입니다. 오, 나마스테. Where's your mom? 어? 엄마 어디 있어, 엄마?
खै
어?
यहाँ छ।
아, 나마스테. <laughs> Have room?
No, it's too windy. You can go to another hotel.
아, this one no?
No, it's too windy because we don't make a fire inside dining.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숙소를 찾아야 돼. 아무 때나 갈 순 없어. 아, 호텔 로얄 마운틴.
Hotel?
로얄 마운틴.
Hotel mountain?
호텔 로얄 마운틴.
Hotel
놔라.
गरेन।
너네랑 놀아줄 시간이 없어. 안녕. 나 숙소 찾아야 돼. 아, 아휴, 아이들이 인도를 해줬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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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돌아가면. 야, 그 둥글게 둥글게는 한국 노래인데. 아, 아, धन्यवाद. Toilet outside?
Toilet? Yeah, it's toilet inside.
아, toilet inside. No hot water.
Hot water,
어, 오케이, 오케이.
gas, gas shower.
Very, very windy. 오케이.
Toilet here.
아, 오케이, 오케이. How much is it?
Uh, your dinner, breakfast, room is free.
Okay, good.
Okay.
Yeah. Thank you, thank you. 오후 한 시 이십 분. 다섯 시간 이십 분 걸렸네요. 생각보다 빨리 왔는데? 아, 막판에 너무 힘들어서. 아, 이게 고산이라 그런가? 어쨌든 죽을 뻔했습니다. 아, 결국 살아서 왔네요. 한 시간 전부터 물이 고갈돼서 목말라 죽는 줄 알았습니다. 아, 맛있어. 방콕 여행하면서 샌드위치 진짜 맛있게 먹었었는데 지난 영상 보신 분들은 알 겁니다. 지금은 이게 더 맛있네요. 진짜. 지금 샌드위치 줘도 안 먹을 것 같아. 한 시간 정도 누워서 쉬었는데 몸이 조금 으슬으슬해서 뜨끈한 국물 하나 먹고 좀 쉬려고 나왔습니다. 아, 제발 고산병이 아니어야 할 텐데. 삶은 계란 두 개 사천 원입니다. 비싸죠? 올라갈수록 비싸다네요. 국물 있는 게 뚝바밖에 없는 것 같아요. 뗀뚝을 먹고 싶은데. 참고로 여기 식당 view가 진짜 기가 막힌데 역광 때문에 카메라에 안 나올 것 같아요.
안 나오죠. 안나푸르나 이봉입니다. 안나푸르나 이봉. 이쪽이 서쪽인가 봐요. 그래서 해가 지면서 저게 잘 안 담기는데 내일 아침에 한번 담아볼게요. 요게 이제 뚝바라는 음식인데 우리나라 칼국수랑 비슷한 것 같아요.
It's local, okay?
Yeah, I know. Yeah, thank you.
Little bit.
이거는 매운 소스. 먹다가 넣어 먹으면 얼큰하니 좋아요. 뚝바보다는 땡뚝이라는 걸 더 좋아합니다. 그거는 뭐 비슷한데 면이 약간 수제비 면처럼 이렇게 쫀득쫀득해서 그게 더 맛있더라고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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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나푸르나 서킷 삼 일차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Thank you.
Glad you came. I'm glad you came.